오늘은 세 가지 타르트 반죽, 파트 사브레, 파트 쉬크레, 그리고 파트 브리제의 차이점을 알아볼게요. 먼저 사브레는 프랑스어로 모래를 의미하며 이 반죽은 이름처럼 버터 함량이 높아 부드럽고 쉽게 부서지는 특성이 있습니다. 달콤하고 부드러운 질감 때문에 단맛이 강한 디저트 타르트나 쿠키에 주로 사용되죠. 다음은 파트 쉬크레입니다. 쉬크레는 달콤하다는 뜻을 의미합니다. 파트 사브레보다 덜 부서지며 설탕이 더 많이 들어가 바삭한 타르트 반죽입니다. 주로 달콤한 파이나 타르트에 사용되며 크림이나 커스터드, 과일과도 잘 어울립니다. 마지막으로 파트 브리제는 설탕이 안 들어가 덜 달고 더 단단한 텍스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물이 들어가고 버터와 밀가루의 비율이 낮아 단단하고 견고한 구조를 가진 반죽입니다. 디저트뿐만 아니라 짭짤한 요리에도 잘 어울리며 충전재가 무거운 파이나 타르트에 적합합니다. 세 가지 반죽은 모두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 사용하는 반죽에 따라 당신의 디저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